구약성경 341쪽 여호수아서 14장 6절에서부터 12절까지. 사랑하는 여러분, 최근에 우리나라에서 벌어지고 있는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정치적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것은 아니고 그 일련의 어떤 일들을 여러분들이 바라보시면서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실까요? 저는 그런 일들의 어떤 요인이 어디서 생겨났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시기하고 또 질투하는 데서 뭔가 자기가 이루고자 하는 뜻이 있기는 하지만 질투하고 시기하고 비난하고 그 마음 가운데 가득했기 때문에 일종의 이런 일들이 지금 벌어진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전에는 그래도 옆에 있는 사람들을 조금 배려도 하고 그러면서 정치도 펼쳐나가고 때로는 어떤 문화라든지 체육이라든지 또 어떤 종교라든지 어떤 그런 각 분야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젠틀한 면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지금은 그 사람들을 짓밟고 일어서지 않으면 내가 죽을 수 있다라는 생각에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살기는 좋아졌는데 마음은 정말 각박해진 듯한 느낌을 받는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사람을 추하게 하는 요소들이 있는 것 같이 여겨집니다. 물론 많은 요소들이 있겠죠. 그런데 저는 방금 말씀드린 질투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 중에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질투심이 생기게 되어지면 사람을 힘들게 하고 또 추악하게 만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질투라고 하는 부분을 조금 더 깊이 생각을 해본다면 예일대학의 심리학 교수인 살로비라고 하는 교수가 있는데 그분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미국의 범죄 가운데 20%는 질투 때문에 생겼다는 거예요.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이냐면 관계없는 사람에게는 질투하지 않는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식당을 내가 운영을 하고 있는데 옆에 식당에서 장사가 잘 되고 돈을 잘 벌면 질투하는 거예요. 시기하는 거예요. 비난하는 거예요. 그런데 옆에 있는 옷 장사가 장사가 잘 되고 돈을 잘 벌면 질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나와 상관이 있고 나와 관련이 있는 어떤 품목을 팔고 있는 사람이 뭔가 잘 되면 질투를 느낀다는 거죠.
나와 상관이 없는 사람이 로또에 1등에 당첨이 돼요. 그래서 매주 1등에 당첨된 사람들의 숫자가 이렇게 발표되지 않습니까? 뭐 10명이 됐다, 20명이 됐다. 근데 그 중에 내가 아는 사람이 되었다라고 하면 활명수를 한 바켓으로 먹어도 이게 배 아픈 게 가시잖아요. 그런데 전혀 나하고 상관없는 사람이 10명이 되든 20명이 되든 신경 안 쓴다. 왜? 나와 관련이 되어져 있을 때 질투심을 느낀다는 거예요. 또한 질투라고 하는 게 하나의 질병이라고 생각한 화이트 박사라고 하는 분이 계셨는데 이분은 질투 임상학을 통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혼한 부부의 30%가 질투로부터 시작이 되어졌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의 초대왕인 사울 아시죠? 이 사울이 왜 망했느냐면 다윗을 향한 질투심 때문에 그랬다. 다윗은 사울을 보호해 주었을 뿐만 아니라 나라를 위기 가운데 구했던 사람이에요. 그가 어느 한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었을 때 그 승전가를 부르고 돌아오는 그 다윗의 모습을 보고 백성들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다윗은 만만이요 사울은 천천이라. 이 이야기를 들은 사울이 야, 역시 멋진, 그래도 나보다 좀 젊은 그런 어떤 그 용맹스러운 사람이 나가서 골리앗을 물리치고 이 나라를 블레셋으로부터 구했으니 칭송받을 만하다, 이런 생각을 했으면 되는데, 왕으로서 넉넉한 마음이 있으면 되는데, 젠틀하고 멋진 마음이 있으면 되는데 시기하고 질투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신도 보호할 수 없었고 나라도 위기 가운데 빠뜨렸으며 결국 왕의 자리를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가 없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여호수아서를 살피다 보면 여호수아와 더불어 이름이 거론되어지는 한 사람, 갈렙이라고 하는 사람이 오늘 본문에 등장을 해요. 그런데 이 갈렙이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여호수아와 더불어서 12지파의 대표로 이 가나안 땅, 오늘 본문에 보니까 45년 전에 이 가나안 땅을 정탐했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여호수아와 갈렙이 다른 지파의 10명의 정탐꾼과 함께 이 가나안 땅을 정탐했던 모세의 신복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왜 그렇죠? 나머지 10명은 이 가나안 땅을 보고 백성들의 마음을 물 녹듯 녹게 만들고 싸울 수 없도록 그 힘을 빠지게 함으로 말미암아서 모세와 더불어 이 가나안 땅에 들어오지도 못한 채 광야에서 다 죽었어요. 그런데 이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가나안 땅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들어오게 되어졌는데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었고요. 갈렙은 평범한 시민이 되었어요.
만약에 여러분들 가운데 이런 어떤 일을 만나게 되어졌다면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땠을까? 아니, 저의 마음을 한번 살펴봤을 때 말도 안 되는 얘기 같아요. 똑같이 정탐을 하고 정말 긍정적인 보고를 또 하나님 앞에 모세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함으로 말미암아 힘을 오히려 돌로 맞아 죽을 위기까지 처해졌던 그들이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가나안 땅에 첫 발을 내디뎠을 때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됐고 갈렙은 평범한 그냥 사람이 되어졌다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 갈렙은 꼭 그런 것만은 아니겠지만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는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과는 조금 다른 어떤 이방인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지도자에 될 수 없었던 뭐 어떤 여건들이 되어졌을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 여호수아를 오히려 이 갈렙은 지도자로 높여주는 역할을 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 질투라고 하는 부분에서 어떤 사람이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질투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자기 자신을 합리화할 수 있는 수단이라 그랬다. 그러니까 이 갈렙에게 있어서 질투심이 발발되었다면, 발로가 되어졌다면, 생겼다면 아마도 이 여호수아를 향하여 자신이 요구할 수 있는 것들을 요구했을 거예요. 내가 더 좋은 땅을 가질 수 있다. 또 내가 지도자 어느 정도의 위치에 올라야 되는 것 아니냐. 내가 이런 상을 받아야 되는 것 아니냐라고 이야기도 할 수 있었을지 몰라요. 근데 그런 이야기가 한마디도 없고요. 오늘 무슨 일이 생겼냐면 아낙 사람, 아낙 자손들, 기골이 장대한 아낙 사람들이 살고 있었던 헤브론 땅을 점령해야 되는데 그 어떤 지파도 그 땅을 점령해 올라가려고 하지 않았을 때 이 갈렙의 나이가 몇 살이었어요? 85이었단 말이에요. 꼬부랑 할아버지가 되어져 있었을 이 갈렙이 85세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신이 정복하러 올라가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의 뉘앙스를 보면 비아냥거리는 게 아니에요. 거들먹거리며 하는 말이 아니고요. 질투심이 생겨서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오히려 여호수아를 향하여 정중하게 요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해낸 것이 무엇이냐면 여러분, 우리는 기분이 태도가 되어질 때가 있잖아요. 그렇죠? 때로는 내가 어떤 그 받아야 될 대접을 어떤 그런 것을 이렇게 받지 못했을 때 기분이 상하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사람들이 때로는 그것으로 그냥 화를 버럭 낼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갈렙은 질투심마저 없었을 뿐만 아니라 기분이 태도가 되지 않도록 오히려 여호수아를 높여주고 하나님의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 이 갈렙은 어떤 사람이냐면 정말 위대한 사람이었고요. 요즘 보기 힘든 성실한 사람이었을 뿐만 아니라 그 성실이라고 하는 건 다름이 아니라 한결같은 한결. 죽을 듯, 뭐 변주 끊는다 그랬잖아요. 아, 조삼모사. 또 뭐라 그랬죠? 아침에 그냥 기분이 좋았다가 저녁에는 기분이 안 좋았다가 수시때때로 그 기분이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 이런 게 아니고 그냥 한결같더라는 거예요. 한결같은. 그래서 바라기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한결같은 성실한 사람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7절에도 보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다라고 하잖아요. 본 그대로 성실하게 모세에게 가서 정탐꾼의 사명을 다하고 하나님이 어떻게 보면 원하시는 바를 알고 가서 그 마음의 성실함으로 보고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 주변을 살펴봐도 비교적 남보다 성공했다라고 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성실성이 있더라. 참 사람 성실하네, 이런 이야기를 듣는 거죠. 참 그 사람 한결같아, 이런 어떤 이야기를 듣는 거예요. 저 사람에게 일을 맡기면 끝까지 해내는 것 같아. 그래서 어떻게 해요? 저 사람은 나와 같이 일할 수밖에 없어 라는 이야기를 들어야 되는 거다. 그런 어떤 분명한 목표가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성실한 사람, 한결같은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주어진 목표를 향해서 끊임없이 또 성실했고 한결같았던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들이 이룬 성공은 그냥 우연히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게 아니라고 하는 거죠. 물론 우리와 전혀 상관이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이 되었으면 좋은 면에서 질투심이 생기지 않을 수도 있을지 몰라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 것에서는 좀 좋은 어떤 질투심도 생겨야 내가 그런 사람들을 본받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그래, 성실해. 한결같아야 돼. 꾸준해야 돼. 여러분 술 좋아하시죠? 혹시 우리 주변에서 팔고 있는 술 가운데 국순당, 배상면 들어보셨어요? 네? 들어봤죠? 귀에 익죠? 국순당, 배상면. 그러면 국순당이 술 이름입니까? 배상면이 술 이름입니까? 그건 잘 모르겠죠. 들어보긴 했는데. 침이 막 꼴깍 넘어가요? 네. <laughs> 국순당은 좋은 누룩으로 맛있는 술을 빚는 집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그 국순당을 창업한 사람의 이름이 배상면이에요. 그러면 국순당 그 배상면 씨가 만들어낸 술 이름 아십니까?
백세주, 백세주. 그러니까 알고 드셔요. 예, 그 정도는 알고 술을 드시더라도 그건 알고 드셔야지. 뭐 먹으라는 건 아니고 드시라는 건 아니고. <laughs> 그런데 이 국순당의 배상면 사장이 백세주를 만들기까지 어떤 생각을 가졌느냐면, 중국에 가면 저는 잘 모르겠는데 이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마오타이 들어보셨나요? 프랑스의 꼬냑, 일본의 청주, 이게 대표적인 그 나라의 술이잖아요. 근데 이 배상면 씨가 도대체 저 나라에는 대표하는 술이 있는데 우리나라에는 왜 저와 같은 술이 없을까 생각을 하고 일평생 술을 성실함과 한결같은 어떤 꾸준함으로 연구를 하다가 만들어낸 술이 백세주, 백세주. 먹어보지는 않았는데 좋은 술인 것 같아요. <laughs> 네, 좋은 술인 것 같아요. 생각이 나요? <laughs> 예, 예. 그래? 그래서 성실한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한 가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어떤 일을 맡았다면 그 일을 꾸준히 하는 거예요. 누가 알아주던 알아주지 않던. 예. 예전에 어떤 대통령이 큰 교회를 다녔는데 어떤 직분을 맡으려면 그 교회에서 그 통과해야 될 그 직분이 있었대. 그게 뭐냐면 주차 요원이에요. 주차 관리 요원이에요. 아무리 대기업의 사장이고 잘 나가는 사람이라도 그 교회에서 일을 하려면 그 넓은 주차장에서 이렇게 봉 있잖아요. 그 봉을 들고 안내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1년, 2년 해야 자리에 어떤 그 교회의 어떤 직분을 맡을 수 있다. 그래서 그분이 대통령이 될 사람인데도 그 봉 들고 나가서 주차 요원을 했다는 거예요. 성실하게. 우리 만약에 그런 거 좀 하시라 그러면, 아휴, 목사님, 내가 어떤 사람인데 그런 거 합니까? 뭐 이렇게. 야, 집사님, 주방에 지금 우리 사모님하고 같이 들어가셔서 국수 삶는데 좀 도와주라고. 목사님, 난 집에서요, 손에 물도 안 묻혀요. 예. 설거지 좀 하시죠. 아유, 나는 세제 여기다 손에다 바르면은요, 손에 뭐가 생긴다 그래요? 습진이 생겨요, 습진. 주부 습진 생겨요. 아니, 이게 아니고 뛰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주부 습진이 아니라 그 손은 아이 손처럼요, 더 뽀송뽀송해지고. <laughs> 예? 예. 밥할 때 여러분 밥솥에 그 딱 열면 김이 얼굴이 싹 올라오잖아요. 그거 일부러 이렇게 들이대는 사람도 있어요. 왜죠? 이게 피부에 좋아진다고. 자주 맡으세요. 교회 오셔서. <laughs> 예? 예.
어느 한 자리를 맡으려고 하지만 그 자리에 해당하는 업무에 소홀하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거죠. 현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정신병 가운데 세 가지가 있대요. 잘 들으세요. 첫 번째는 몰라. 근데도 배우지 않아. 이게 첫 번째 정신병이에요. 두 번째는 알아. 근데 가르치라고 하면 안 가르쳐. 집사님, 주일학교 선생님 하세요. 아유, 시간 없어요. 집사님만큼 성경도 많이 아는 사람도 없고 또 아이를 가르칠 수 있는 충분한 어떤 능력이 되니까 내년에 주일학교 선생님 하시면 나 말고 다른 사람 시켜요. 이것도 병이란 말이에요. 병. 예? 또 하나, 할 수 있으면서도 하지 않는 게 병이래요. 그래서 여러분, 할 수 있거든 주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할 수 있는데도 안 하는 게 뭐라고요? 병이란 말이에요. 병. 병든 자여 내게 오라. 주님. <laughs> 예? 한 은행에 좋은 일꾼, 좋은 어떤 직원을 뽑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력서를 받았답니다. 한 은행에, 그 은행에 한 여성이 지원을 한 거죠. 들어보셨나요? 면접을 보았는데 보기 좋게 떨어졌어요. 문 밖으로 이제 이 여인이 비참한 마음으로 나오고 있는데 그 여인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돌아보니까 조금 전에 자기를 낙방시켰던, 떨구었던 사람이 자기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퇴짜를 놨던 사람이 부르는 거예요. 왜 그러시죠? 기분이 태도가 되지 않았던 거죠. 정중하게 왜 그러시느냐고. 그랬더니 첫 마디가, 아까는 제가 낙방을 시켜서 참 죄송한데 다시 내일부터 출근을 하시면 어떻겠느냐고. 전 깜짝 놀란 거예요. 여인이, 여성이. 아, 왜 그러십니까? 딱지 놓을 때는 언제고 지금부터 다시 뭐 이렇게 출근하라고 하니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잘 모르겠다고. 그랬더니 그 여인이, 면접관이 당신이 나가다가 서류핀 하나가 떨어져 있는 것을 보고 집어서 책상 위에 올려놓는 걸 보니까 저 사람은 우리 회사에서 꼭 필요로 하는 사람이구나. 서류상으로는 면접할 때는 좀 뭐 점수가 안 됐을런지 모르겠지만 그 사람의 태도, 그의 어떤 행동을 통해서 저 사람은 꼭 우리 은행에 필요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러니까 내일부터 출근하라. 그런데 이 사람이 누구였냐면 그 은행의 은행장이었고요. 마침 총각이었다. 예. 근데 이 총각 은행장이 그 여성을 점찍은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나중에 프로포즈를 하고 은행장 부인이 된 거예요. 은행 직원이 됐을 뿐만 아니라 점 찍어놓고. 그러니까 오늘부터 혹시 이렇게 다니다가 뭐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집으세요. <laughs> 예? 은행장 부인이 될지도 몰라. 예. 교회 주보가 떨어져 있는데 주보도 안 줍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기분이 좋지 않다고 해도 감정적으로 행동하지 아니하는 마음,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알아서 하는 사람, 이게 성실한 사람. 믿습니까? 자기가 맡은 일이 무엇인지 알고 할 일을 다 하는 사람, 한결같은 사람. 달란트 비유에서 5달란트를 받은 종을 생각해 보세요. 자기에게 주어진 달란트에 대하여 최선을 다했을 때 갑절이나 남겼고 주인에게 칭찬을 듣지 않습니까? 적당히 하자. 이거는 믿음도 아니고요. 성실한 게 아니라는. 근데 갈렙에게서 찾아볼 수 있었던 것이 무엇이냐면 갈렙에게서 다른 사람에게서 볼 수 없었던 그만이 가지고 있었던 시그니처가 뭐였냐면 성실함입니다. 성실함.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 약속하신 45년 된 그 약속을 한결같이 마음에 담고 있었다면 우리는 하루도 못 가잖아요. 오늘 주일에 은혜를 받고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인데 이 말씀으로 은혜를 받고 내가 다시 한번 결심을 해야지. 그리고 저 문만 딱 나가면 백지가 돼. 머리가 하얘져. <laughs> 근데 갈렙은 몇 년? 40년. 내가 발로 밟는 땅, 발로 밟는 땅을 하나님 주신다 그랬어요. 여호수아에게도 그랬잖아요. 발로 밟는 땅. 뭐 지금은 하도 위험하니까 발로 밟고 맨발로 돌아다닐 수는 없지만 저도 한번 좀 그래 볼까 그런 생각 들어요. 맨발로 다니면 하나님이 발로 밟는 땅. 그래, 신발을 신고 다니는 게 아니라 맨발로 한번 좀 다녀볼까? 맨발로 다니면 건강에도 좋다는데. 그런데 45년 동안 갈렙은요, 하나님을 온전히 쫓았다라고 얘기해요. 온전히. 여러분, 그게 바로 한결같음 아닐까요? 성실함 아닐까요? 꾸준함 아닐까요? 네, 지금 아이들이 쓰는 말로, 세상 사람들이 쓰는 말로 모멘텀, 추진력 아닐까요? 얼핏 생각하면 갈렙 또한 지도자의 위치에 있어야 하는 게 당연합니다. 자기 공로를 내세우며 나에게도 좋은 땅을 주어야겠다고 그렇게 요구할 수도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런 특혜보다 살아있는 믿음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에 갈렙은 45년 동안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을 그 가슴에 새기고 한결같이 하나님을 온전히 쫓으며 성실함으로 그의 삶을 살았을 때 시대가 변하고 세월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갈렙의 이야기를 계속해서 목사님들이나 또 우리 주일학교 선생님들이 아이들에게, 성도님들에게 전파하고 그렇게 은혜로 나누고 있는 것 아닐까요? 우리는 세월이 지나고 나면 그 사람이 살았는지 죽었는지도 모르는데 그 사람은, 이 갈렙이라는 사람은 그렇죠? 시간상으로 따지면 거의 한 4,000년 이상 된 그 시간이 흘렀음에도 지금에도 불구하고 이 갈렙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 아니냐는 거예요.
갈렙은 자타가 공인한 것처럼 하나님 온전히 쫓았던 사람이고요. 눈을 들어 영적인 세계를 바라봤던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갈렙 같은 무명의 어떤 지도자일지라도 또 여러분들이 성도라고 할지라도 여기 계신 한 분 한 분이 성실함으로 한결같이 하나님을 온전히 쫓음으로 말미암아서 갈렙과 같은 그런 분들 하나님께 인정받고 사람들에게도 촉망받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